아, 제발. 아! 템포랄도 판다고. 야, 아니야, 아직 남았습니다. 저희 뭐야, 용님 아직 아직 남았어. 야, 아직 이거 남았어요. 남았어. 딱대기 뽑습니다. 아직 긴장의 끈을 놓지마. 용님 아직 남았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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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냈구요. 그렇지, 이거지. 바로 본전 이상 뽑아 갑니다.
Branching exile. You're making me nervous.
아유, 이거지 이거지. 아유, 일단 하나 뽑았구요. 자, 제발 하나만 더. 하나만 더. 아니, 근데 정작 내 거에서 나왔어야 되는데. 자, 아직 한 발 남았습니다. 끝나지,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. 어, 뭐 나왔는데? 어, 뭐야, 씨발, 뭐야, 뭐야, 뭐야. 야, That's time.
It's branching exile. You're making me nervous.
자, 고작 백사십 divine 갔다가 오백육십 divine 메꿔버리기. 하씨, 백 divine 뽀지 좋구요. 이겁니다, 여러분. 바로 빚 갚아, 씨. 바로 빚 받으러 왔다, 씨. 아. 아. 결론 남은 거? <laughs> 남은 거 탕진뿐. <laughs> 씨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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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